반다락 따라락 따라다라닥 반다락 따라락 따라다라닥 네가 봐도 내가 봐도 누가 봐도 끝내주잖아. 온라인 내가 봐도 네가 봐도 우린 봐도 노래하잖아. 온라인. 예. 쳐다봐가지고 아파 아파 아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 뭐 인터뷰 중에 노래 불러가지고 안 듣고 있구나. <laughs> Heartbreak도 You're my heartbreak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끝내려 노래를 뒤에. 그러니까 위에 여기가 좀 없어서 좀 약간 내리는 거를. 나이 먹으면 다 까져요. 올해 이제 42살인데 말띠인데 거의 뭐 BTS급이에요. 시장 가면, 시골 가면 방탄 용명단급이에요. 거의 정말 그냥 막 줘요. 먹으면 그냥 먹어도 아무 말 안 해요. 그냥 지나가다 아 청년이다 알았어요 아버지 아이씨 알았어 막 쭈꾸미 먹고 그냥 뭐 풀빵 먹고 뻥튀기 먹고. 집이 없으면 고향 돌아다니면서 아버님 집 한 집씩만 살아도 거의 죽을 때까지는 다 살걸요. 집 없어도. KBS 가면은 내가 20대랑 할머니를 다 잡고 여기 오면 또 20대를 잡고 굳이 말하자면은 전 타겟을 저는 다 잡고 있다고 봐야죠. 고생하고 있으니까 이제 방송으로나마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좋아해 주더라고요. 그런 걸 좀 많이 해야 돼요, 사실. 이제 감동 쪽으로 많이 가야 돼. 아, 그거 막 B612랑 스노우 이런 거 써서 그러지. 본사진은 이렇게 생겼어요, 본사진.
완전 미인이신데.
아, 그럼 미인으로 하십시다. <laughs> 학교 다닐 때 뭐 선생이 칼 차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표창장도 뭐 대통령 전두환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현역에서 나이가 제일 많아요. 그래도 얘들이 3강 5류는 지키는 편이에요. 양세형이가 아, 용명님 대단하다고. 형 나이에 형 캐릭터를 이렇게 잡고 있는, 코빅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형은 정말 대단한 거라고. 그런 거에 또 위안을 삼고 또 아, 그런가 보구나. 내가 또 어떻게 보면은 다른 이에게 모범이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귀감이 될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기꾼 이런 역할도 해보고, 안 해본 거야 뭐 이제 안 해본 거야 뭐 마약이나 이런 건 안 해봤어요. 그런 역할 안 해보고 무슨 뭐 그런 역할 빼고는 웬만한 건 다 해봤어요. 싹 해봤어요. 그래도 개그맨으로서 16년 됐지만 계속 이 개그맨의 직위를 유지하려면 새로운 걸 계속 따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시청자들은 김용명이라는 사람에게 또 새로운 모습을 보려고 계속 또 되새김질하고 검색을 해본다고.
무대에서 이제 관객과 호흡하고 좋아해주고 아 박수 쳐주고 아직 내가 죽지 않았구나를 확인시켜줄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무대예요. 네, 그래서 무대를 이제 개그맨들은 더 좋아하고 그 무대에서 조금이라도 내가 에너지를 발출해서 관객들한테 전달해 줄 수 있다면은 뭐 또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 케이블에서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가지고 공중파에서 못했던 걸 많이 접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시청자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새롭고 신선하게 느껴서 조금 더 채널 확보가 좀 더 잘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TVN 자체가 또 자꾸 새로운 걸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해줘야지 이제 TVN 쪽이 좀 좋아하니까 <laughs> TVN이 뭐 이런 거는 아, 그건 이제 우리의 몫이겠죠. 시청자들이 계속 이 상태로 갔다가는 언젠가는 채널을 돌리고 등을 돌릴 수도 있단 말이죠. 그거를 놓지 않게 잡아야 우리의 의미인데, 고기를 잡아다 주는 것보다 고기를 잡는 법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데, 굳이 표현하자면 아, 욕을 생각하느라고 한 2초 맞았네. 이 자체가 한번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얘는 모든 사람이 한번 바뀌어야 된다고. 그 새로운 인물이 나와서 그 인물에서 시청자들이 또 적응하면은 또 새로운 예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맨날 나온 사람들끼리 나오고 맨날 뭐 윤아가 진짜 잘 맞아. 무대에서 진짜 아픈 적이 있더라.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 너무 세게 때린다. 아, 욕을 한번 해야 되나 여기서. 당일날 이렇게 비가 오면 신문이 습기를 먹는다고. 그러면 이 습기를 먹으면 물을 먹기 때문에 마저도 일반 그 마른 섬유는 신문에 비해서 강도가 한 1.5배에서 2배가 세다고요. 이런 날 녹화하면은 거의 여기 뭐 핏줄 자국 이렇게 생기지. 윤아랑 또 윤아가 제가 가르쳤어요. 제가 아카데미 강사도 했었거든요. 그래도 윤아 18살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개그 배우러 왔더라고. 아니나 다를까 제일 잘하더라고 그때 아카데미에서. 근데 이제 무대 올라가니까 선생을 신문으로 때리고 그러더라고. 시사 예능도 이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회를 논하는 이런 나이도 있고, 제가 또 신문방송학과 나왔거든요. 그래서 신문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저 오기 전에 그럼 아무것도 신문방송 나온지 프로필 조회 네이버에 안 쳐봤구나. 오 하는 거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아유 개그도 저 뭐야 개그도 한 아니, 인터뷰한다고 옷을 입고 왔는데 이게 택이 자꾸 찔려가지고 아파 죽겠네 이거. 아, 이게 이런 옷 잘 안 입는데 올라가서 가위로 잘라버려야겠다. 아, 다른 거 보여주려고 몸으로 하고 있지만 언어의 유희를 사용하는 게 제가 갖고 있는 그 코미디의 장점이거든요. 만남도 나쁘진 않네요. 나쁘지 않네요. 그것도 좀 적어놓을게요. 만담도. 다음 코빅에 만담 나오면 여러분들 덕분인 줄 아세요? 점을 봤는데
좋대요?
이제 감히 말을 못 하겠는 게 안 되면 안 되니까 이게 뭐 나쁘진 않은데 조심해야죠. 항상 올라갈 때 거기서 항상 올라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애들 기저귀도 하기스 좋은 거 사입해야지. 싼 거 기저귀 얍실한 거 이런 거. 픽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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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픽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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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픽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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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현숙 이렇게 해서 노래를 두 개를 짬뽕, 현숙 노래랑 픽미랑 합치는 거죠. 이 개그 매거진에 나가서 이 계기가 도화선이 돼서 조금 더 제가 일취월장할 수 있는.